여현정의 희망편지. 안녕하세요. 여현정입니다. 오늘이 동지라고 하네요. 일 년 중 밤이 가장 길고 낮이 가장 짧은 날입니다. 하지만 이 하루를 지나고 나면 아주 조금씩 낮이 길어지기 시작합니다. 그래서 저는 동지를 다시 나아가는 시작이라고 생각합니다. 차가운 계절 속에서도 우리의 삶이 오늘보다 내일이 더 밝아지기를 바라며 국민 여러분께 안부를 전합니다. 길은 사람을 이어주고 삶을 이어줍니다. 서울 양평 고속도로는 그래서 더욱 중요합니다. 얼마 전 강하면의 한 이장님께서 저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. 종점이 어디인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. 아이씨만 있으면 됩니다. 그 말 속에는 절실한 주민들의 마음이 담겨 있었습니다. 그런데 그 간절한 바람을 종점을 바꿔야 한다는 거짓말로 속이고 결국 길은 이 년 반이나 멈춰서 있었습니다. 그리고 그것이 국정농단임이 밝혀졌습니다. 사과부터 해야 하는 거 아닌가요? 그래서 저는 책임질 일은 책임을 묻고 멈춰선 길은 다시 앞으로 나아가게 하겠습니다. 원안 노선에 아이씨를 만들고 종점부를 산 쪽으로 이동하여 주민들의 민원을 해결하는 서울 양평 고속도로를 추진하게 하겠습니다. 말이 아니라 결과로 증명하겠습니다. 여현정이 반드시 해내겠습니다. 국민 여러분, 행복한 하루 되세요.